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많은 코인들이 반등을 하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다시 바이비트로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계정 생성부터 거래를 위한 입금, 그리고 선물거래 방법까지 실전 가이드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파트너 링크를 클릭해 가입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면 자동으로 수수료 payback 혜택이 제공됩니다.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 주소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비밀번호는 숫자와 대문자를 포함해 최소 팔 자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가입 화면에서 자동으로 입력된 referral 코드 오만 팔천이백육십삼도 꼭 확인해주세요. 이 코드를 통해 평생 수수료 payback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한 이메일이나 휴대폰으로 인증 코드가 발송되며 해당 코드를 입력하면 계정 생성은 완료됩니다. 다음은 거래소 이용의 필수 절차인 케이와이씨 신원 인증입니다. 인증은 모바일 앱을 통해 빠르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에 바이비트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해 방금 만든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메인 화면에 있는 Verify Now 버튼을 클릭해 인증을 시작합니다. 하단 Verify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을 선택 후 다음을 눌러 신분증 촬영해주세요. 이어서 실시간 본인 얼굴 인증도 진행해주세요. 문제가 없다면 보통 삼십 분 이내 인증이 승인됩니다. 암호화폐 거래에서 보안 설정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이비트 홈 화면 우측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왼쪽 메뉴 중 Account and Security를 클릭해주세요. 보안성이 우수한 구글 오티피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세팅을 클릭하면 인증 코드가 한 번 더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큐알코드와 설정키가 생성됩니다. 화면을 그대로 두고 휴대폰으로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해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화면의 큐알코드를 스캔합니다. 그럼 오티피 앱에 여섯 자리 코드가 생성되고 이 코드를 다시 바이비트에 입력하면 이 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되면서 계정이 한층 더 안전해졌습니다. 이제 바이비트 계정으로 입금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비트는 원화 입금이 불가능해 코인 전송 방식으로 입금을 해야 합니다. 전 업비트를 이용해 유에스디티 테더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코인을 매수해야 합니다. 코인을 매수했다면 바이비트로 보낼 입금 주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바이비트 홈화면 우측 상단 Deposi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에 입금받을 코인인 유에스디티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티알씨 이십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큐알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되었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국내 거래소로 돌아갑니다. 좀 전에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눌러주세요. 네트워크는 바이비트와 동일한 트론을 선택해야 합니다. 보낼 수량을 선택 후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입금처는 바이비트를 선택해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는 바이비트에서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출금 신청을 클릭하고 마지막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면 보통 삼 분 이내 바이비트 계정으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입금까지 완료되었으니 이제 선물 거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입금된 자산을 선물 지갑으로 옮겨야 거래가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 우측 상단 에셋에 있는 Funding Account를 클릭합니다. 입금된 테더 우측 Transfer를 클릭해주세요. Funding에서 Unified Trading으로 설정하시고 전송할 수량을 선택해서 confirm합니다. 그럼 선물 지갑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선물 거래는 상단 메뉴 중 Trade에 있는 Futures에서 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비티씨 비트코인을 거래해 보겠습니다. 선물 거래 전 레버리지와 마진 모드 설정도 중요합니다. 본인의 투자 성향이나 자금 상황을 고려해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배율 설정을 해주세요. 초보자라면 Isolate Margin을 사용하시고 낮은 배율부터 연습해보세요. 설정이 끝났다면 이제 포지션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로 생성할 수 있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생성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 잡을 수량을 선택하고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long, 내릴 것 같으면 숏 버튼을 눌러 포지션을 생성합니다. 그럼 화면 아래 포지션의 실시간 수익 및 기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거래를 하셨다면 포지션 우측 Close By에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생성과 같은 방식으로 limit은 지정가 정리, 마켓은 시장가로 즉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새로운 투자 여정을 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바이비트와 함께라면 누구나 글로벌 무대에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의 파트너 링크를 통해 시장에 참여해보세요. 변화는 행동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